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동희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별도의 각색 없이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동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자분의 사연이니만큼 무례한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김동희. 1983년 여름 강원도 전방 모사단 훈련소로 입소했다. 당시 육군 복무기간은 30개월이었지만 대학생의 경우 교련 수업을 듣고 문무대와 전방부대에서 일주일씩 훈련을 이행하면 3개월을 단축하여 27개월만 복무할 수 있는 혜택이 있었다. 신병훈련 수료 후 철책근무를 담당했던 연대로 배치. 사건이 일어난 날짜는 1983년 12월 17일로 기억한다. 내 사수는 전역을 2개월여 앞둔 말년 병장이었고 심심한지 옆에서 계속 여자친구 좀 소개시켜달라고 치근댔다. 평소 여자친구에게 편지가 자주 오는 것을 본 터라 장난을 치고 싶었나 보다. 뭔가 낌새가 이상해서 옆을 보니 말년병장이 내게 총을 겨누고 있었고 그 순간 화들짝 놀라 총구를 손으로 치는 순간 발 나의 오른쪽 가슴 밑을 관통하고 만다. 총을 맞을 당시 나는 그저 아 하며 주저앉았지만 총을 쏜 말년병장은 본인이 먼저 놀라 악 하고 소리쳤다. 부대원들이 모포를 싸맨 들것을 만들어 나를 옮기려 할 때 누군가 새 것 말고 낡은 것으로 해! 라고 소리친 것이 기억난다. 사람이 죽어가는데 새 것 헌 것을 가리다니. 몇 시간 동안 지프차를 타고 사단으로 내려와 수혈을 받으며 헬기로 이송됐다. 헬기 안에서 고통이 너무 심해 차라리 헬기에서 뛰어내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 어디로 가? 서울 등촌동에 있는 수도통합병원으로 간다. 조금만 버텨! 등촌동. 당시 여자친구가 등촌동에 살았기에 잠시 기분이 나아졌다. 하지만 상황이 긴급해지고 의식을 점점 잃어가서였는지 양구에서 조금 일찍 도착할 수 있는 원주 통합병원으로 선회. 착륙하는 헬기의 진동과 부산한 소리를 뒤로하고 나는 의식을 잃게 된다. 며칠 후 깨어났을 때 내 몸에는 여러 개의 줄이 주렁주렁 달려 있었다. 그동안 16팩의 피를 수혈받고 배에서 옆구리까지 40cm 정도 절개, 간의 3분의 1을 잘라내고 쓸개도 제거했다고 한다. 나중에 부모님께 들었는데 간을 절제했지만 지탱하지 못해 황달 증상과 함께 못 버틸 것 같으니 장사 준비하라는 말을 들으셨다고. 그 후 부모님께서는 함께 있어봐야 소용도 없으니 기도원에 들어가 기도만 하셨다고 한다. 정말 하느님이 보호하사 나는 기적적으로 생존했고 잘 회복하여 1984년 2월 입대한 지 6개월 만에 제대하게 된다. 중간중간 여자친구가 면회를 와주었는데 생사의 갈림길 이후 만난 여자친구가 얼마나 예쁘고 고맙던지. 여자친구는 1982년 봄 문학동아리 모임에서 만나 친해졌고 그해 겨울 토플반을 다니며 더 가까워졌다. 우리들 모두에게 서로가 첫사랑. 전역한 그해 3월 대학에 복학했는데 수혈로 인한 감염 증상이 발생하여 2개월 정도 입원해야 했기에 다시 휴학하게 되었고 1985년 3학년으로 복학 후 여자친구 집에 전화를 걸었다. 여자친구 어머니께서 전화를 받으셨는데 여자친구와 헤어져 달라고 부탁하셨다. 순간 실망은 했지만 그 다음날 여자친구 집에 찾아가 어머니께 직접 인사를 드렸다. 사실 어머니의 친지 중 한 분이 6.25 전쟁 중 총상을 입고 후유증으로 고생만 하시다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내 총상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어머니 입장에서는 불안감을 느끼는 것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도 다행히 건강한 모습을 보신 어머니께서는 교제를 허락해 주셨다. 1987년 2월 졸업 후 가족 이민으로 도미하게 되었다. 미국에서 영주권과 운전면허를 취득한 후 다시 한국에 왔고 여자친구에게 청혼, 결혼에 꼴이 나게 된다. 만약 내가 군대에서 27개월 만기 제대를 했다면 지금 내 아내와 이어졌을까? 전방에 있을 당시 친구들과 대학로에 가서 신의 아그네스를 봤네, 양희은의 하얀 목련을 들으면 쓸쓸하네 같은 내용의 편지를 받았는데, 그 당시 나는 밤에 경계서며 동틀 때만 기다리고 있던 불쌍한 상황이었고, 아내는 익숙한 학창생활 속에서 다른 좋은 남자들을 만날 기회가 생겼을지도 모른다. 그렇게 보면 총 맞고 나왔던 게 행운인가 싶다. 아내의 이민 신청을 하기 위해 다시 미국으로 들어와 생활하던 중 아내가 미국으로 오려면 수속기간이 1년 반이나 걸린다는 것을 확인. 그렇게 오래 떨어져 살기 싫었던 나는 미군으로 한국에 가면 그곳에서 함께 생활할 수 있다는 정보를 듣게 된다. 나는 곧바로 미군으로 지원했고 간단한 영어와 수학 테스트 통과, 신체검사에서 수술 경력이 좀 문제가 되었으나 다행히 턱걸이로 통과, 입대 서류에 서명하는 것으로 나의 두 번째 군생활이 시작된다. 그때 나는 모병관에게 훈련 수료 후 한국에 있는 부대로 갈 수 있냐고 물었고 그는 그렇다고 대답했다. 아직 영어가 서툴렀던 나는 8주의 신병훈련과 10주의 보직훈련을 받게 된다. 신병훈련 과정 중 조교가 뭐라고 내 귀에다 큰 소리로 말했고 알아듣지 못한 나는 나도 모르게 살짝 미소를 지었나 보다. 그러자 그 조교가 기분이 나빴는지
What's so funny, soldier? Give me 20.
라며 푸시업을 시켰던 기억이 난다. 당시 조교들은 엄했지만 훈련 시 모든 것을 훈련병들과 함께하는 자부심 강한 사람들이었다. 보직 훈련 시에는 영어는 잘 못하여도 시험은 잘 보는 게 신기하다며 교관이 필기시험을 잘 못 보는 미국 군인들에게 나에게 배우라 하며 얘기했던 것들이 기억난다. 그런데 훈련 수료 후 당연히 주한미군으로 가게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 입대 계약 서류에 근무 지역을 해외 한국으로 명시해야 하는데 모병관 말을 잘못 알아듣고 표기하지 않았던 것. 결국 오클라호마에 위치한 부대로 배치. 3년간의 군복무가 시작되고 1년 반의 기다림 끝에 아내의 수속이 끝나 내 근무지 쪽으로 오게 된다. 미국 군인들의 경우 사병은 2, 3층 정도의 배럭에서 살고 장교들은 부대 사택이나 영외 거처에서 생활했다. 사병도 결혼한 사람은 부대 밖에서 살 수 있었고 나 또한 배럭에서 몇 개월 정도 살다가 부대 밖 아파트로 이사가서 생활했다. 처음 입대하면 아무 계급이 없다가 몇 개월 후 private, private first class, corporal, sergeant 순으로 계급이 오른다. 나의 경우 한국에서의 대학 졸업이 인정되어 private first class로 시작했고 전역할 때는 specialist로 전역했다. 당시 봉급은 처음 입대 시 private first class 봉급으로 약 700달러 정도, 제대할 때는 약 1300달러 정도였던 것으로 기억한다. 당시 오클라호마의 경우 방 하나 있는 아파트 월세가 180달러 정도로 비교적 저렴했기에 그 정도로 생활이 가능했다. 시간은 흘러 계약된 복무기간 3년을 모두 채운 1990년 8월 전역을 하게 된다.
일반인으로 몇 개월 지내던 중 12월 한 통의 편지를 받게 되는데, 리콜 레터. 그렇다. 걸프전이 발발하고야 만다. 그 당시 미국에서는 군복무를 시작하면 8년간은 비활동 예비군 신분이 유지되었다. 그래서 3년간의 현역 복무를 마쳐도 남은 5년 동안은 군의 명령에 따를 의무가 있었다. 그때 아내가 첫째를 임신하고 있었는데 곧바로 전쟁에 나가야 하는 상황이 되어 걱정과 두려움이 몰려왔다. 1991년 1월 버지니아에 있는 부대로 소집, 한 강당 안에서 머리를 깎인 뒤 다시 군인 신분증을 받았다. 그리하여 예기치 않게 세 번째 입대하게 된다. 미주리에 있는 부대에서 한 달 정도 훈련하고 3월 1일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사우디아라비아로 들어가는 비행기를 탈 예정이었다. 그런데 전장으로 떠나기 하루 전인 2월 28일 전쟁이 끝났다. 어찌나 기쁘던지 그곳에서 2주 정도 더 대기하다가 3월 중순 다시 전역하고 가족이 있는 메릴랜드로 돌아왔다. 비록 전쟁에는 참여하지 않았지만 몇 달간 대기한 것만으로도 베테랑 훈장 하나가 주어졌다. 시간은 흘러 현재 나는 전쟁 발발 당시 뱃속에 있던 큰딸이 결혼해서 손주도 본 할아버지가 되었다. 둘째 딸은 내 이야기를 소설로 써보고 싶다고도 한다. 미군의 경우 군에서 20년 정도 복무해야 연금이나 PX 이용 등 여러가지 혜택이 있는데 나의 경우 3년 정도라서 큰 혜택은 없다. USAA 보험 정도에 가입할 수 있거나 본인 학비 보조 정도. 한국군 당시 내게 총상을 입혔던 말년 병장의 경우 병원으로 조사 나온 헌병에게 고의가 아닌 사고였다고 잘 말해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한산성 군인 교도소에서 10개월 정도 징역형을 살았다고 들었다. 그 말년병장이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간 파열 수술은 처음 집도하였다고 한 당시 그 군의관님도 잘 지내시는지 궁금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 절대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만기 전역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성! 하사 최송이 구독자 여러분께 드릴 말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군생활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내가 겪은 재밌는, 무서운, 황당한, 억울한, 엿같은 또라이 병사 등등 어떤 이야기라도 대환영입니다. 그러면 구라 적당히 잘 버무려 각색해서 열심히 제작할 겁니다. 설명란과 댓글에 이메일 주소가 있사오니 용기 내어 편안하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드디어 18년 만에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병장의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고는 왜 김창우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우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우는 어떤 고문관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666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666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